안녕하세요. 도리쇼핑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서큘레이터입니다. 총 18개의 서큘레이터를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. 가장 싼 상품은 19,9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125,000원입니다. 서큘레이터의 평균 가격은 45,802원입니다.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4,564개입니다. 서큘레이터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5위 상품입니다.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. 클립의 쓰임새 책상에 모서리 고정 가능하고 홈이 있어서 원형 기둥 형태에도 고정이 가능할 듯합니다. 4위 상품입니다. 탁상에 올려놓고 사용하기 적당하고 상하로는 움직이면서 일반 탁상용보다 팬이 슬림하며 큰 편이라 소음 없는 바람을 쐴 수 있어 지금부터 한여름까지 사용하기 적당한 제품이라 만족합니다. 3위 상품입니다. 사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디자인이 만족스러워서 구매했건 이유가 큰데 가격도 좋고 성능도 좋아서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2위 상품입니다. 1위 상품입니다. 집에서 사용하던 선풍기 한 대가 고장이 나고 날도 더워지고 해서 둘러보던 중 구입했는데 소음은 좀 있으나 저렴한 가격에 리모컨 작동 잘 되고 바람 세기도 적당하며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일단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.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